우린 이제 처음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아침 먹고 이제 나가.
아침 먹고, 아, 벌써 열두 시입니다. 아침 먹었는데 점심 됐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여기는 서핑을 많이 하는 꾸따비치. 바다 색은 너무 예쁜데 쓰레기가 정말 많습니다. 엉망진창입니다.
쓰레기, 아이고.
하지만 꾹이라고 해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우린 이제 한잔을 하러 가야 해요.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아, 어려.
보세요. 아, 이따가 소나기가 온답니다. 너무 덥습니다.
음.
밥이 나왔습니다. 모과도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 음.
어떻습니까?
음, 망고 맛입니다. <laughs>
<laughs> 망고 맛이군요.
음, 부드럽다.
음, 부드럽군요. 잘 익었나요?
네, 예린 씨 이제 드셔보시죠.
네. 앙.
한 입에.
음.
맛있다.
이것은 망고 맛. 맛있죠.